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본 오이타현에 있는 벳부 다녀왔습니다. 인터컨티넨탈 벳부 후딱 다녀왔어요. 저는 이거를 인터컨티넨탈 호텔 포인트 78,000 포인트로 예약을 마쳤고요. 보통 평일은 5에서 6만 포인트로도 투숙이 가능한데 저는 주말에 다녀왔기 때문에 꽤 포인트 소요량이 많았습니다. 이걸 현금으로 예약하시려면 주말 6, 70만원대 그 가격대에 예약이 가능합니다. IHG라고 인터컨티넨탈 호텔 멤버십이 있어요. 얘네가 거의 심심할 때마다 포인트 판매를 하는데요. 100% 추가 증정 세일 기간에 맞춰서 포인트를 구매를 하시면 좋습니다. 얘네가 이 포인트 세일을 주구장창 해요. 아주 심심할 때마다. 인터컨티넨탈 벳부 주말 가격이 제가 예약할 당시에는 현금가로 한 80만원 정도였어요. 근데 포인트 100% 78,000 포인트는 390달러, 약 53만원에 살 수가 있었으니까 약 2, 30만원 정도 절약한 셈이 됩니다. 이게 IHG 포인트 가격이 항상 돈으로 예약할 때보다 저렴한 건 또 아니라서 잘 비교해 보시고 적절한 타이밍에 이 호텔 포인트 구매하셔서 예약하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인터컨 벳부를 가기 위해서 제주항공을 타고 오이타로 갔습니다. 현재 인천에서 직항으로 월, 화, 목, 토요일에 제주항공 단 한 개의 항공사만 운영 중이에요. 그나마 다행인 거는 얘네가 독점이지만 가격대가 또 넘사 수준은 아닙니다. 비행시간도 1시간 남짓이기 때문에 후딱 다녀오기가 좋아요. 여기는 오이타 공항이고요. 오이타 공항 입국 심사, 확실히 내리는 순서대로 입국 심사를 받기 때문에 빨리 나가시려면 앞에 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짐 찾고 나가자마자 버스를 타고 벳부역으로 가야 돼요. 리무진 버스가 이 제주항공 내리자마자 연결되게끔 이 배차가 돼 있어서 호다닥 표를 끊거나 아니면 이것도 지정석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스이카나 파스모 이런 IC카드로도 탑승이 가능합니다. 가격은 1600엔 정도고요. 시내까지 약 40-50분 정도 걸려서 가시면 됩니다. 이게 벳부역 직행으로 가는 버스도 있는데 대부분 벳부역에서 도보로 10분 정도 떨어진 키타하마에서 내려줘요. 저도 여기서 내려가지고 벳부역까지 도보로 이동을 했습니다. 오늘 투숙하는 인터컨 벳부, 벳부역에서 한 20분 정도 떨어진 거리에 위치해 있어가지고 자체 셔틀을 운영을 하는데요. 사전에 인터컨 벳부에다가 메일로 예약을 하시면 됩니다. 셔틀 타는 곳은 요 벳부역을 관통을 하시면 나와요. 이쪽으로 오시면 인터컨 말고도 여러 호텔들이 셔틀을 뛰는 장소로 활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셔틀을 예약을 했기 때문에 인터컨 벳부 미니밴이 이렇게 왔는데요. 인원 초과 같은 모종의 이유로 일본 사설 택시로 트랜스퍼가 됐습니다. 어쨌든 간에 인원 초과가 됐던 뭐 하라던 셔틀을 예약을 했는데 못 탔기 때문에 택시비는 인터컨 벳부에서 내줘가지고 따로 돈을 내실 필요는 없습니다. 산 중턱에 위치한 인터컨 벳부. 현재 인터컨은 일본 항공사 ANA랑 합작으로 일본에서 브랜드를 전개 중이에요. 그래서 일본의 인터컨 호텔들에는 ANA가 붙어 있습니다. 택시에서 내리면 이렇게 산 중턱에 무슨 작은 향토박물관처럼 자리 잡은 호텔이 나오고요. 좌우로 길게 뻗어 있습니다. 벳부 바다 쪽 건물하고 그다음에 오기산 쪽 건물로 구분을 하더라고요. 자, 그러면은 호텔 로비로 한번 진입해 볼게요. 쭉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본에 있는 인터컨 중에 꽤 좋다고 소문난 인터컨 벳부. 들어가자마자 로비 층고는 높게 만들어져 있고요. 아까 말했듯이 일본 소도시 향토박물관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전면 유리창으로 이렇게 벳부 바다, 벳부 많이 보여요. 날씨가 좋았으면 바다까지 선명하게 보였을 텐데 비가 간간이 와가지고 조금 흐린 날입니다. 산 중턱에 있는 호텔, 그래서 벳부 시내에 빽빽한 민가들도 보입니다. 체크인은 앉아서 진행을 하고요. 약간 비행기 비즈니스 탄 거 마냥 웰컴 티랑 물수건이 제공이 됩니다. 오늘 저는 인터컨 뻥다이아 등급이 있어가지고 그 혜택으로 룸 업그레이드를 받아가지고 벳부 시내뷰 방을 받았고요. 또 조식을 무료로 제공을 받았습니다. 저는 또 late 체크아웃 오후 4시를 제공을 받았는데요. 여기 정규 체크아웃 시간은 오전 11시입니다. 여기 인터컨 벳부는 온센하고 수영장이 있는 호텔이에요. 사실상 이 두 시설이 이 호텔의 메인이 되는 장소입니다. 그러면 룸 간단하게 보시고 온센하고 수영장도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벳부에 있는 인터컨티넨탈 벳부 여기 왔습니다. 여기 온천이 있는 호텔이고요. 가격은 인터컨티넨탈 호텔 그룹 IHG 포인트로 78,000 포인트에 왔습니다. 평일은 거의 한 5, 6만까지 내려가는데 제가 주말에 와가지고 조금 비싸게 예약을 했습니다. 일단은 방 자체는 이렇게 넓습니다. 63제곱인가? 그렇고요. 그리고 여기 발코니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벳부 시내를 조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따가 나가면 되고, 밖에선 담배 피면 안 된대요. 일단 트윈 침대가 이렇게 밖을 보도록, 누워서 밖을 보도록 이렇게 있고요. 날씨가 조금 아쉬워요. 그래도 비가 안 오는 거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여기 원형 소파가 이렇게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리모컨이구나. 리모컨. 그 다음에 in-room dining 메뉴랑 호텔 소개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미니바 같아요. 네, 미니바가 있고요. 여기가 외딴 곳이에요. 거의 그 산속에 있기 때문에 뭐랄까 뭐 살 데가 없습니다. 살려면 셔틀 타고 또 나가야 돼요. 그래서 좀 미리 오시기 전에 편의점을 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 이 미니바를 먹어야 되는데, 저는 그래서 일단 커피를 좀 사왔어요. 커피 없으면 못 살아가지고. 콜라구나. 콜라랑 커피를 조금 미리 사왔어요. 여기가 화장실이고요. 이렇게 욕조가 있습니다. 욕조가 있고, 그 발다프리크, 바이레도 발다프리크가 이렇게 있고요. 저기 이건 소금 같은데, 야, 아유, 힘들어. 야, bath salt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우, 깨면 안 돼. 있고, 이쪽으로 보시면 세면대 이렇게 있고요. 짜자자자자자자. 세면대 쪽으로는 보시면 일회용품, 다행히 아직 일본은 일회용품 규제가 없네요. 이 칫솔, 면도기 없네. 면도기가 없고 칫솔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발다프리크 바디로션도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빨 닦을 때 쓰라고 이렇게 물도 하나 더 있고요. 세면대도 있고, 그 다음에 요 욕조랑은 별도로 저쪽에 보시면 샤워하는 곳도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이렇게 있네요. 자, 여기는 장롱인데 이 안에는 bathrobe 이렇게 있고, 위에는 여분의 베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유카타인가? 이게 유카타가 있는데 요거는 실내에서만 입으라고 하네요. 식당 갈 때 요거 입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밑으로 이런 게 있고, 요거는 온센 갈 때 뭐 챙겨가는 그런 건가? 그런 게 있습니다. 이따가 온센하고 온센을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수영장 인피니티풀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요 밑으로 보시면 게다랑 이거 게다용 양말인가 봐요. 이런 게 있습니다.
악취미 가진 사람들은 이런 냄새 맡고 그러던데 저는 그런 취미는 없습니다. 이렇게 침대 옆으로는 USB랑 마스터 조절 버튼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발코니로 나가볼게요. 벳부역에서 택시를 타고 왔어요. 원래는 셔틀버스를 타고 와야 되는데 그 셔틀이 무슨 문제가 있었는지 갑자기 택시로 갈아타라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체크인이 소요 시간이 살짝 걸렸어요. 한 30분 정도 걸렸는데 뭔가 대기를 좀 하고 그러고 왔습니다. 이 룸은 벳부 시내를 조망할 수 있는 벳부 시티뷰예요. 여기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룸서비스를 시키면서 벳부 시내를 이렇게 보면서 뭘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벳부 시내가 이렇게 보입니다. 온천의 도시. 유황냄새인가? 아닌데?
룸을 대충 보셨고요. 날씨가 조금 아쉽긴 합니다. 온천의 도시답게 곳곳에서 연기가 이렇게 뿜어져 나오고 있고요. 저게 다 온센이래요. 벳부에만 약 3,000개 이상의 온센이 있다고 합니다. 하루에 한 13만 리터씩 뿜어져서 나온대요. 자, 그러면 오늘 메인 중에 하나 수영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수영장은 인피니티풀 요거 딱 한 개만 있고요. 오전 9시부터 오후 7시까지만 운영이 됩니다. 살짝 운영 시간이 짧은 감이 있어요. 그리고 수영장은 투숙객 무료입니다. 야외 인피니티풀, 여기서도 벳부의 시내랑 벳부만을 이렇게 한눈에 조망을 할 수가 있고요. 산 중턱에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도심이나 바다 가까이에 있는 인피니티 풀하고는 또 다른 느낌입니다. 쭉 퍼져 있어가지고 수영장 규모는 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크진 않아요. 적당히 숨 안 쉬고 one way 자유형이 가능한 그 정도의 길입니다. 저는 수영 첫돌이라서 투숙하는 내내 수영장에서 살다시피 했지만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이용하는 인원이 그렇게 많진 않았습니다. 여기에 객실수가 89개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투숙 인원 자체가 그렇게 대규모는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 더 조용한 분위기에서 수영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물에 들어가면 이렇게 어디가 물이고 어디가 하늘인지 모를 만큼 이렇게 쭉 뻗은 인피니티 풀이고요. 옆으로 보이는 저 작은 집은 온센입니다. 온센 나온 김에 바로 온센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긴 남탕, 여탕이 구분돼 있고요. 매일 위치가 한번 스위치가 됩니다. 오늘의 여탕이 내일의 남탕이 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1박 2일을 하셨으면 두 번 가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탕부터 가볼게요. 여탕 그냥 막 들어갑니다. 이 새끼가 변태인가 싶으시겠지만 저는 호텔 정비 시간에 찍어보고 싶다고 허락을 받았어요. 그래서 낮과 밤 두 번 갔습니다.
왼편에 있는 탕은 큰 실내탕이 하나가 있고요. 밖으로 나가면 본격적으로 노천탕입니다. 아, 여기는 겨울에 한 번 더 오고 싶어요. 이거는 밤이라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낮의 풍경은 아까 그 수영장에서 봤던 그 view, 벳부 시내가 그대로 나옵니다. 아, 너무 좋아요. 근데 한 가지 우려스러운 거는 우리도 밑을 볼 수 있지만 저 밑에서도 변태들은 땡겨서 보면 보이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카메라 산업이 <laughs> 발달한 일본이라서. 아무튼 일본 사람들은 그 수건으로 소중이를 가리고 다니는 문화라서 수건 하나씩 들고 자체 모자이크를 하면서 잘 다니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는 호텔 투숙하면서 수영장하고 온센을 번갈아 가면서 거의 모든 시간을 보냈는데요. 아유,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뜨거운 물속에서 벳부 시내를 보면서 이렇게 몸 지지다가 지치면은 돌 위에 앉아가지고 바람 맞고, 또 목 마르면 나가서 물 마시고, 또 다시 들어와서 몸 지지고. 아, 너무 좋았어요. 제가 그 보톡스 맞은 지 얼마 안 돼서 가긴 했는데 이 턱 다 날리고서라도 너무 좋은 입욕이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탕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도 안에 실내탕, 그 다음에 밖에 노천탕에 있는 건 마찬가지지만 구조가 조금 달라요. 조금 더 시내 정면을 볼 수가 있고요. 아까 왼쪽 편에 있던 탕은 실내탕이 히노끼였는데 여기는 돌탕입니다. 그래서 이왕 오신 김에 두 군데 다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물 자체가 벳부에서도 유명한 묘반 온천이라고 하더라고요. 미네랄이 그득그득한 온천수라고 합니다. 미용에 되게 좋대요. 아무튼 저는 보톡스 턱을 버리고 피부를 얻었습니다. 온천 디테일은 인터컨티넨탈 벳부 이 홈페이지에서도 자세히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수영하고 온센을 마치고요. 저녁을 딱히 먹을 데가 없기 때문에 저는 룸서비스를 시켰습니다. 저는 사시미 세트를 시켰어요. 이 3,700엔짜리. 그냥 그 호텔 룸서비스 치고는 요즘 엔저라서 그렇게 막 엄청 부담되는 가격은 아니었습니다. 제일 비싼 크기의 스테이크가 9,100엔, 약 8만원 중반이네요. 확실히 이 호텔 룸서비스 치고는 엄청 고가는 아닙니다. 제가 시킨 사시미 세트가 왔고요. 오이타 제철 사시미에 샐러드랑 밥하고 그 다음에 된장국까지. 근데 사실 저는 맛으로 먹기보다는 너무 왔다 갔다 했더니 배가 너무 고팠기 때문에 허겁지겁 그냥 막 먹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루 일정을 마쳤고요. 사실상 오늘 일정은 체크인, 수영, 온센, 수영, 온센, 밥 이렇게 즐겼네요. 이게 호텔 값이 비싸다 보니까 밖을 안 나가게 되더라고요.
다음날 아침입니다. 조식을 먹으러 가야겠죠? 조식. 한국인은 밥심입니다. 밥힘? 밥심? 아무튼 밥심. 조식당은 4층에 위치해 있어요. 아뜰리에라는 레스토랑이고요. 여기 옆에 흡연실이 이 건물 통틀어서 딱 한 개가 있으니까 이제 기상하고 나서 흡연도 한번 해주고요. 식당 내부로 들어와서 그 조식당 자리 중에 가장 좋다는 테라스 쪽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벳부 시내를 보면서 밥을 먹을 수가 있어요. 조식은 솔직히 얘기를 하면 제가 가진 선입견하고 경험 중에 하나가 그 인터컨의 조식은 전부 하나같이 종류도 엄청나게 많고 화려하고 막 배 터져서 나오고 그랬어요. 그리고 뭐랄까 그 토하기 직전까지 먹어도 이렇게 맛있게 먹는 그런 그림이었는데, 여기는 약간 그 메인 조식당임에도 불구하고 라운지에서 먹는 것 마냥 가짓수가 이렇게 풍부하진 않았습니다. 다른 일본 호텔들에서도 나오는 메뉴들로 그냥 채워져 있었어요. 대신에 빵 종류가 조금 다양했습니다. 그리고 과일도 이 정도 성급의 호텔이면은 이제 좀 멜론도 좀 있고 그래야 되는데 무려 통조림 과일도 가져다가 놨네요. 아무튼 저도 이렇게 간소하게 가져와서 아침을 먹었습니다. 제가 조식당 귀신인데 딱히 손이 가는 게 없더라고요. 이 호텔은 오믈렛도 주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본 오믈렛 만드는 기술은 진짜 최고예요. 약간 우리나라 신라호텔 오믈렛이 일본식 오믈렛처럼 만드는데요. 겉은 단단한데 이렇게 꾹 눌러보면 반숙인 것 마냥 달걀들이 이렇게 쏟아져서 나옵니다. 조식을 이렇게 간단하게 마무리를 하고요. 수영할 시간이 조금 남아서 수영도 하고 그 다음에 온센도 다시 한번 가고 마지막으로 피트니스에 들러가지고 운동은 안 하고 영상만 좀 찍었어요. 점점 이 돼지가 돼가고 있는데 아무튼 다시 객실로 돌아와가지고 누워서 벳부 시내 view를 조금 봐주고요. 진짜 연기가 가득한 벳부. 벳부는 여기 말고도 고급 리조트가 엄청나게 많대요. 벳부 호시노 리조트라고 거기도 유명하다고 하는데 돈을 많이 벌면, 아주 많이 벌면 그쪽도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오늘 인터컨티넨탈 벳부 후기를 보셨는데요. 하루 종일 수영하고 온센하고 수영하고 온센하고 먹고 자고 간만에 그냥 제대로 푹 쉬다가 온 것 같습니다. 룸서비스 가격도 만만하니 괜찮고요. 다음에 온다 그래도 저는 그냥 푹 짱 박혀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여기 오시려면 벳부 관광이 없는 날 하루 정도 날 잡고 쉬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광하기엔 호텔 값이 너무 비싸가지고 너무 아까워요. 그리고 산 중턱에 있다 보니까 시내까지 거리가 너무 멉니다.
아, 그리고 여기 한국인 매니저분도 계시더라고요. 그 채널 뭐냐고 물어보셔가지고 쪽팔리기는 했는데 급할 땐 도움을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인터컨 벳부 생돈 내고 오기는 조금 아깝고 오시려면은 포인트 가격이랑 비교해가지고 최대한 저렴하게 오시기 바랍니다. 오늘 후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요즘 호텔 후기가 많이 없었는데 슬슬 여행 브이로그에 허접한 호텔이라도 끼워가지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만추, 아니 자만호, 자연스러운 만남 호텔, 뭔 소리야. 아무튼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호텔 항공 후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